네, 오늘 비밀노트 톡톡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공학대학교에서 진행하는 K-디지털 트레이닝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한국공학대학교 K-디지털 훈련원의 고세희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프로젝트 교과 운영과 취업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고세희 컨설턴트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미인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듣기로 이 K-디지털 트레이닝이 그 한국공학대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또 디지털을 적용한 융복합 핵심 인재 성장 지원 사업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좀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K-디지털 트레이닝은 정부가 사 차 산업 인재를 육성하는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로서 디지털 신기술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사업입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을 수강한 학생들은 사 차 산업 시대에 필요한 디지털 분야 실무 역량을 양성 얻을 수 있는데요.
네.
저희 K-디지털 트레이닝 과정은 전통적인 주입식 교육 훈련을 탈피하고 온라인 수업, 토론식 수업, 프로젝트 과정이 혼합된 flipped learning 교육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 과정의 핵심은 프로젝트 과제 해결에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과정에 세 가지의 원칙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업 수요 기반으로 산업 현장에 재직 중인 분들을 산업교수로 초빙하여 기업 현장에서 적용하는 있는 문제를 과제를 선정하고 이분들이 멘토로 활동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팀별 학습으로 네 명 내지 여섯 명으로 학생들로 구-, 팀을 구성하여 역할을 분담하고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자기주도적 학습으로 본인 스스로 과제 해결을 통해 성취하는 것입니다. 이런 프로젝트 과정 삼백 시간을 포함하여 K-디지털 트레이닝은 총 팔백이십 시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한국공학대학교 K-디지털 트레이닝의 좀 과정의 구성은 좀 어떻게 되나요?
네, 구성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스마트 모빌리티, 에이아이 제조, 지능형 반도체, 아이오티 가전, 스마트홈 네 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과정 커리큘럼을 설명드리면 전반적인 디지털 기술을 배우는 기초과정, 기반과정이 있으며 해당 산업으로 어떻게 적용시킬지에 대해 배우는 응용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중 기반과정과 응용과정에 프로젝트 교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멘토 지원의 경우 기업 현장 전문가와 팀 관리를 해주시는 책임 교수님께서 프로젝트 과제에 대해 멘토 역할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음, 그렇다면 그 각 과정별 프로젝트 과제 선정은 어떤 방식으로 하나요?
네, 각 과정의 책임 교수님으로부터 산업 현장에 재직 중이신 현직자분을 소개받아 프로젝트 교과 산업 교수님으로 초빙하였습니다. 그리고 산업 교수님으로부터 산업 현장에 적용될 수 있는 프로젝트 과제를 제출받았고요.
네.
책임 교수님의 검토 의견을 거쳐 각 과정별로 다섯 개 내지는 여덟 개의 과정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그럼 과정별로 좀 어떤 프로젝트 과제들이 있는지 좀 대표적인 과제 몇 개를 소개해 주실까요?
네, 스마트 모빌리티 과정은 인지 판단, 제어 등 자율주행의 삼 대 기술을 통한 스마트 모빌리티 사업 구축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픈소스 기반 자율주행 머신러닝 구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에이아이 제조 과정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반도체 제조 수율 관리와 장비 예방 보전 문제 해결이 있고요.
네.
제조 공정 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기반 이상치 탐지가 있습니다.
네.
네, 지능형 반도체 과정은 지능형 반도체 제조 효율 향상, 반도체 세정 공정에 따라 디바이스 효율 및 변화가 있고요. 아이오티 가전 스마트홈 과정은 센서를 활용한 인식 처리 아이오티 시스템, 앱 기반 아이오티 서비스와 홈 아이오티 관리가 있습니다.
네, 과정별 프로젝트 과제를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좀 팀 구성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졌을지 궁금해요.
아, 네.
네.
일단 학생이 하고 싶은 과제를 선택하도록 하여 같은 과제를 선택한 학생끼리 팀이 구성되었습니다.
네.
학생들이 과제를 선택할 때 프로젝트 과제명과 프로젝트 과제가 나오게 된 문제 상황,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필요한 지식, 관련 지식, 기술 등을 내용을 확인하도록 했고 그 기반으로 과제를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팀이 구성이 됐다면 프로젝트 과제 수행을 좀 바로 진행하는 건가요?
어, 아닙니다.
네.
프로젝트 시작 전에 필요한 기본 지식을 학습할 수 있도록 온오프라인 수강 과정과 팀별 프로젝트 사전학습을 계획을 진행하도록 했고요.
음.
그 다음 프로젝트 과제 수행을 시작합니다. 팀별 프로젝트 사전학습 계획에 따라 선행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팀원들과 미리 친해지고 같이 공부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함께 모르는 것을 공유하고 서로 알려주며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이 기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사전학습을 좀 진행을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좀 프로젝트 진행이 원활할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 프로젝트 과제 수행은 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나요?
네, 프로젝트 과제 수행은 기반 프로젝트와 응용 프로젝트 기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네.
팀별 협의하에 온오프라인으로 진행합니다. 그 과정에서 기반 운영 계획서, 응용 운영 계획서를 팀별 협의하에 작성 제출하여 주차별 수행 계획에 따라 진행합니다.
네. 음. 어.
네.
그 공학 전공이 아닌 좀 인문 계열 학생분들도 좀 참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비전공자의 경우 어렵게 느낄 수도 있고 잘 해낼 수 있을지 고민과 걱정이 많을 수 있는데요.
네. 네. 네.
저희 디지털 기초과정 교육과정 시작하고 인문계열 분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음.
이론과 실무 적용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 과제 수행과 자기주도적 학습으로 비전공자 분들도 디지털 분야의 핵심 실무 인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좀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좀 취업 연계는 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네, 취업 연계의 경우 프로젝트 멘토 역할을 해주신 산업 교수님의 참여 기업으로 취업 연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수강생 대상으로 한 취업 지원은 취업 상담과 채용 정보가 제공되고 있고 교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의 취업 프로그램 연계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프로그램 참여 비용은 좀 전액 무료인지 궁금하거든요.
네, 전액 무료로 진행되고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통해 훈련 교육비 전액 지원되고요.
네. 오.
훈련 장려금도 지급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K-Digital Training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좀 프로젝트 과제 수행한 팀 중에서 스마트 모빌리티 일 팀 팀원들의 프로젝트 수행 과정에서 쌓은 실제 경험과 의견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비밀노트 톡톡 특별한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국공학대학교의 디지털 융복합 핵심인재 성장 지원 사업 K-디지털 트레이닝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프로그램에 실제로 참여한 학생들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일 팀 팀원 안병헌 학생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세희 학생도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 스마트 모빌리티 과정에 지원한 메카트로닉스 공학과 안병헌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세희 학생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스마트 모빌리티 일 팀 팀원 전자공학부 embedded 시스템학과 이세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K-디지털 트레이닝 프로그램에 좀 지원하게 된 이유가 있는지, 계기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좀 세희 학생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학과 내용을 배우면서 제가 배운 기술들이 자동차에 많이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 흥미로웠습니다.
네. 어.
그 이후 자동차의 전공 기술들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관심이 생겨서 스마트 모빌리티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셨군요. 병 학생은요?
네. 제가 진로를 결정하면서 이제 학과 수업 때 배운 내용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함이 있었다고 느끼고 있었는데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K-디지털 트레이닝 과정에서 이제 많이 디지털 분야에서 많은 양의 과목을 배우고 이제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도 알 수 있고 이제 추가로 프로젝트 하면서 이걸 또 활용도 해볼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나중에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어, 네. 그럼 어떤 좀 여러 프로그램들이 조금 준비되어 있잖아요. 근데 좀 지금 프로그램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가 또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또 이 주제를 하면서 배우게 된 게 있는지 그런 점들도 궁금해요.
네.
보안과 차선 인식과 같은 여러 주제들을 보던 중에 인지, 판단, 제어 등 자율주행의 삼 대 기술을 통한 스마트 모빌리티 사업 구축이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와 맞고 좀 폭넓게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해 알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정하였습니다.
네. 네. 음.
기반 과정에서는 현대차에서 개발한 메카를 학습하여 스마트 모빌리티 분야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응용 과정에서는 이해를 넘어서 드론에 직접 기술을 구현해보고 코딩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병원 학생도 말씀해 주시죠. 네.
미래 시대의 자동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스마트폰 같이 우리 생활이랑 밀접하게 연결되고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 디바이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
따라서 미래 자동차에는 지금까지는 상상하지 못했던 많은 기능이나 이제 기술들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번 스마트 모빌리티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미리 배워보고 실제로 적용도 해보면서 다가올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에 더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이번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참 그 응용 프로젝트 주제가 저에게 참 거리두기를 하게 되는 그런 단어인 것 같은데요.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좀 뭘까요?
디지털 분야에서 혁신이랑 이제 가치 창출 이런 거는 이제 단순히 돈이 된다는 생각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이제 우리 생활을 얼마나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가에까지 좀 사고가 넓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음. 네.
그런 점에서 저희 팀은 이제 현재 실제로 문제가 되고 있는 점들에 대해서 이론 과정에 배운 지식들이나 그런 걸 활용해서 팀원들이랑 산업 교수님이랑 이제 토의를 하고 같이 고민해 보면서 그걸 응용 프로젝트 기간에 하나하나씩 해내가면서 새로운 가치 창출을 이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좀 혹시 좀 프로젝트 주제를 수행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을까요?
보통 사람들과 모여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같은 전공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그 지식에 대해 더 알아가거나 좀 다른 전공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굉장히 교양적인 주제에 대해 알아가는 경험밖에 하지 못했는데, 이번 K-디지털 트레이닝은 한 주제에 관심이 있는 여러 전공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프로젝트라서 좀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너무 구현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가, 관련 전공자분께서는 금방 할 수 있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었고, 제가 좀 어, 이 부분은 쉽지 않을까요 하는 부분은 좀, 아, 그 부분은 고려해야 할 점이 너무 많아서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고 하시는 부분도 있어서 그 과정에서 협력을 할 때 어떤 점이 중요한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네. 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이렇게 좀 어려웠던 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또 반대로 대본에는 없지만 좋았던 점도 있으시죠?
네, 좋았던 점은 여러 전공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게 색다른 경험이었고 뭔가 좀 현업에서 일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되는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어서 굉장히 의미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양한, 네. 오. 네. 네. 음. 오, 그러셨을 것 같아요. 좀 짧게 병원 학생도 좀 어려웠던 점이랑 좋았던 점 길게 해도 되거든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좀 짧은 기간 내에 많은 것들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공부하는 거랑 병행해서 하면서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하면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팀원들이랑 같이 이거 하나하나씩 해나가면서 그런 점에서 좀 어려운 점이랑 좋았던 점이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아, <laughs> 어려웠던 점도 있지만 좋았던 점이 더 많으시죠? 네.
네네. <laughs>
<laughs> 네, 프로젝트 좀 수행하면서 아, 이런 부분은 좀 이론과 연계가 되는 것 같다 싶은 게 있었나요?
그 저희 팀은 드론을 통해서 그 스쿨존 내에서 순찰이랑 주정차 단속을 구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네. 네. 음.
그 드론을 사용하긴 했지만 저희가 컨트롤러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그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이걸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론 강의 시간에 들었던 프로그래밍 언어나 이제 기술 같은 거 강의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고 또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같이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것도 저희가 프로젝트에서 고려를 하면서 그 부분도 이제 기초를 탄탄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디지털의 전 분야를 다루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강의를 들으면서 사고를 넓힐 수 있는 것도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좀 K-디지털 트레이닝의 특색 중, 특색 중 하나가 좀 산업 교수님들을 직접 뵐 수 있는 거라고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좀 산업 교수님들과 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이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세희 학생.
현업 내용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네. 음.
저는 하나만, 하나의 센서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그 센서를 활용하는 방법에만 집중을 했었는데 산업 교수님께서 현업에서는 오히려 여러 센서를 사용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여러 센서를 사용하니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정확도도 높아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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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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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금 회식도 하고 하나요? <laughs> 교수님들이랑?
<laughs> 교수님께서 이제 대면으로 만날 때마다 맛있는 걸 사주셨어요.
<laughs> 네. 네. 우와.
<laughs> 네.
그것도 좋았던 점이네요. 네.
<laughs>
<laughs> 좀 프로젝트 수행하면서 가장 성취감을 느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그 프로젝트가 기반 프로젝트랑 응용 프로젝트랑 나눠서 진행되는데요.
네.
이제 각각 이제 따로 상을 수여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기반 프로젝트에서 그 우수상을 수상했어요.
음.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게 쉬웠던 건 아닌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주제를 선정한 기간이 짧아가지고 이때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처음에는 좀 갈팡질팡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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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제 천천히 처음부터 그 스마트 모빌리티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 이거를 주제로 이제 각자 팀원들이 맡은 부분을 조사하고 이제 지식을 공유하면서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그걸로 상을 받았다고 했을 때 되게 성취감을 느꼈고요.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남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도 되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네. 어, 제가 문과 출신이거든요.
네.
저 응용 프로젝트, 기반 프로젝트 되게 용어가 생소한데 간략하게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뭐 프로젝트라고 해서 거창할 건 없고요.
네. 네.
따로 그냥 어떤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이런 거를 이제 기반 프로젝트 때는 조금 이론 중심으로 하고 응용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배웠던 거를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보고 이제 좀 적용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했던 거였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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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군요. 좀 어느 활동이든 좀 팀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좀 팀장으로서 특별히 해야 할 일들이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세희 학생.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회의 여건이 어려웠으나 좀 개인의 일정을 잘 조율해서, 조율하여 최대한 같이 대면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한 만나지 못했을 때는 각 팀원이 수행해야 할 부분을 알려주고 계획하는 역할을 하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팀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고 더불어서 따로 제출해야 하는 보고서도 있었기 때문에 K-디지털 훈련원에서도 팀장님들께 더 혜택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아, 진짜요?
네.
어떤 혜택들이 있었는지 좀 아실까요?
좀 이제 좀 지원금을 더 주신다든지.
네. 네. 우와, 좋네요.
네, 아 근데 팀장님이 굉장히 바쁘셨어요.
네. 아, 좀 바쁘지만 좀 돈을 얻는다면 <laughs> 네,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laughs> 네. 네네. <laughs> 네.
네. 그렇다면 좀 팀원들은 무슨 일을 했는지 궁금해요. 어떤 일들을 했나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희가 이제 기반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각자 맡은 분야를 조사하고 응용 프로젝트에선 실제로 드론 순찰이랑 단속을 이제 구현해서 필요한 부분을 각각 조사했었는데요.
네. 네. 네.
이제 이론 차시에서 근데 같은 내용을 들었어도 팀원들이 이제 전공도 다르고 각자 이제 나아가고 싶은 방향 이런 것도 다르다 보니까 알고 싶은 부분이나 자신 있는 부분도 달라서 모든 것을 이제 넷이서 다 같이 한 번에 하기보다는 서로서로 각자 자신 있는 부분을 나, 나눠서 맡아서 한 다음에 이제 그걸 나눠서 공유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팀원들의 개개인의 역량도 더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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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좀 방향성에 있어서 이 메카에 대해서 좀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게 뭔가요?
네.
<laughs> 일단 이게 뭔지 궁금해요.
이게 예, 현대차에서 만든 그 스마트 모빌리티의 방향성 이거를 네 가지로 정의한 건데요.
네. 네.
이제 모빌리티랑 elec, electrification, connectivity, autonomous 이제 네 가지 방향으로 이제 그걸 설정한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어. 네. 어, 좀 우수상 아까 수상하셨다고 했는데 우수상 수상하기 되게 어렵나요?
네네. 어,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느 정도 다른 팀이 그걸 했는지를 저희가 잘 알지는 못해가지고.
네.
네네.
아, 그래도 상을 받았으니까 되게 잘한 걸로 하시죠.
네.
<laughs> 네.
혹시 좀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프로젝트를 추천하고 싶은지 들어보고 싶어요.
네, 방학 때 많은 분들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체력도 좀 쓰시고 시간도 많이 쓰기 때문에 자기 개발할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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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근데 K-Digital 트레이닝 활동을 하면 매달 삼십만 원씩 지원금을 받고 한국공학대학교에서는 따로 장학금을 지급해요.
음. 어, 진짜요? 매달이요?
네, 어, 매달 들어오는 거는 이제 교육 노동청에서 들어오고 한국공학대학교는 한꺼번에 들어와요.
음. 네. 우와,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학비를 마련하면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현업 이야기를 듣고 싶거나 지식을 쌓고 싶다 이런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네. 음. 오, 네. K-디지털 트레이닝 과정에 좀 확실히 이런 건 좀 도움이 되더라 이런 하는 부분이 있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K-디지털 트레이닝의 가장 좋은 점은 이제 경험을 한번 해봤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이제 대학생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공모전이나 이제 졸업작품 같은 게 되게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진로가 확실히 결정되어 있지 않으면은 조금 선뜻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 저도 그랬고.
네.
근데 이제 K-디지털 과정에서 디지털 분야에서 많은 것을 해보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무엇에 관심 있는지도 알고 이제 이렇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 프로젝트 기간에 활용도 해보면서 이때 얻은 지식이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음. 네. 네. 좀 보니까 좀 다양한 강의들도 들을 수 있다고 하던데 좀 혹시 인상 깊게 들었던 강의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특히 좋았던 점은 이제 표준들에 대한 강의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네. 음.
저희가 학과 생활을 하면서 기술에 대한 부분은 알 수 있어도 이 기술이 실제로 적용되는 데 필요한 세세한 부분까지는 많이 알지 못하는데 그 부분을 국제 표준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많이 알 수 있었고, 특히 좋았던 점이 산업 교수님들께서 실무를 하시면서 알게 되신 부분을 많이 말씀해 주신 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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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네.
전반적인 프로젝트 개요를 짜는 방법과 코딩할 때 틀을 짜는 방법 등을 많이 알려주셨는데 제가 그거를 학교 생활을 하면서 꼭 한 번씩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이라서 그게 더욱 열심히 강의를 듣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혹시 다시 듣고 싶은 강의도 있을까요?
음, 다시 듣고 싶은 강의는 저희 학과에 제 지도 교수님이 하신 스마트 모빌리티 개론을 좀 다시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오. 네.
네.
어떤 점에서 다시 듣고 싶으신가요?
스마트 모빌리티 중에서 자동차에 연관된 부분을 정말 A부터 Z까지 쭈루룩 설명해 주셔서 너무 유익했던 시간이라서 다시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오. 어. 아, 그러셨군요.
네.
좀 그럼 미래에 되고 싶은 게 뭔지 좀 궁금해요, 세희 학생.
네, 저는 이제 센서를 활용해서 그 센서가 받아오는 정보를 이용해서 자동차가 운전자에게 경고를 하거나 스스로 자신을 제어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에 관심이 많아서 앞으로 그쪽으로 더 공부를 할 예정이고, 그렇게 해서 좀 교통약자 분들이 서서히 없어져가는, 사라져가는 시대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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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우와, 네. 음. 네.
네.
어, 세희 학생 좀 전공이 뭐예요?
저는 embedded system입니다. 네.
오, 멋있다. 그거 뭔지 몰라요. <laughs> 네, 병원 학생은요? 어, 어떤 거 되고 싶어요, 미래에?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이제 이번에 프로젝트 하면서 저희가 이제 실생활을 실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나 개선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보았잖아요.
네. 네.
이제 이 경험을 바탕으로 나중에 지금까지 뭐 엄청난 이제 신기술이 아니더라도 우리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 수 있고 그런 거를 이- 이제 맨날 타는 자동차에다가 이제 적용해서 누구나 좀 할 수 있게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네. 좀 병원 학생도 전공 뭔지 궁금한데.
저는 메카트로닉스 공학과입니다.
아, 그것도 몰라. 좀 전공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떤 전공을 하신 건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저 embedded system 같은 경우는 이런 흔히 말하는 자동차에 많이 들어가고 거기서 뭐 와이퍼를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뭐 딸깍, 딸깍이로 누르면 전등이 켜진다든지 그런 부분에서 세세하게 다 들어가고, embedded라는 게 좀 작은 컴퓨터를 만드는 거라서 핸드폰에도 많이 사용되고 좀 하나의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네. 아. 네. 어.
네.
아. 병원 학생 전공은 어떤 걸 배우는 건가요? 네.
메카트로닉스 용어 자체가 이제 메카닉이랑 electronics 합친 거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예, 한 분야에 너무 이제 집중한 거에 아니라 좀 그 전반적으로 기계도 다루고 이제 전기 전자도 다루고 또 이제 여기 용어에는 없지만 컴퓨터 분야까지 좀 많이 아울러서 배우는 그런 가- 학과예요.
네. 음. 네. 네. 네.
보통 그래서 컴퓨터 쪽이나 전기전자 쪽으로 많이 가긴 하는데 이제 여러 분야를 좀 아울러서 배우고 제어 쪽이나 이런 데서 전문가가 되고 싶으면은 메카트로닉스 공학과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어, 네. 좀 스마트 모빌리티 말씀하셨는데 좀 내가 타고 싶은 자동차 좀 빗대어서 좀 얘기 좀 해주실까요?
제가 타고 싶은 자동차요?
네. <laughs>
음,
드림 카 없으세요?
드림카요? <laughs> 뭐 드림카랑은 좀 방향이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제일 좋은 자동차는 누구 한 명이 저 막 저 하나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좋아하고 누구나 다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거여야 되잖아요.
<laughs> 그쵸. 많이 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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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런 거니까 뭐 자율주행이나 뭐 편리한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누구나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좀 만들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세희 학생은요?
저는 좀 운전대를 잡으면 게임이 시작돼가지고 제가 운전을 하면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시작돼서 제가 운전을 안 해도 좀 알아서 잘 가주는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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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라이더요? <laughs> 네. 네. 우와. 어, 그렇군요.
네.
좀 오늘 방송 조금 떨리셨을 텐데 어떠셨어요? 좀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좀 떨린다기보다는 그냥 아나운서님이 잘 해주시겠지 하고 생각하고 편하게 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되게 차분하시고 인기 많으셨을 것 같은데 연애는 안 하셨나요?
저요? <laughs> 지금 프로그램을 하면서 다 여자친구분이 계셨을 거예요.
이거 프로그램 하면서? 네. 네. 아, 진짜요?
저희 팀원이 다 커플로 구성된, 음, 저도 일 학년 때부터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laughs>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네. 네. 아, 갑자기 공개로. <laughs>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병원 학생. 네.
저도 처음에는 되게 떨릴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얘기해 보니까 좀 말 <laughs> 이렇게 필기하다가 펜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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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펜도 떨어뜨리시더라고, 떨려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네.
신경 쓰여가지고.
네. 그래도 조-, 괜찮은 시간이었나요?
네네네.
네.
처음에는 되게 떨려서 못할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해보니까 그렇게 막 떨리진 않고 이제 아, 방송 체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어, 방송 체질이다, 알고 보니. <laughs> 네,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모두의 채용톡톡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톡톡.